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2023년 6월 22일 천프로 마감 시황이고요. 오늘 이제 어제 밤에 좀 중요한 사건이 있었죠. 미증시에서 파월 연준 의장의 이제 매파적 발언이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거는 이제 금리 인상을 두 번 이상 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발언을 좀 강하게 하긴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금리 인상을 하고 요번에 동결을 하면서 그 전에 이제 선 방향으로 나스닥 자체가 증시 자체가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높은데도 증시가 잘 가니까 조금 견제를 하려는 움직임, 그런 발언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제 개인적 관점으로는 0.25를 두 번 이상 올리기는 쉽지 않고, 이제 올려봐야 한 0.5 정도 두 번 올리겠죠. 0.2를 한 두 번 올리겠죠. 0.25를. 그래서 0.5까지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상으로는 아마 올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발언 자체를 그렇게 하는 거는 니네 좀 조심 좀 해라, 증시야 긴장 좀 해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발언을 했다라고 좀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어차피 0.5% 이상 한 번에 더 올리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 아마 연말에 이제 금리 인하, 이제 목표했던 목표 이제 그 목표 그 물가 상승 자체가 2%대이기 때문에 4%에서 2%대가 이제 얼마 차이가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좀 잡힐 것 같으니까 그렇게 0.5% 이상을 올릴까 싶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걸 좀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에 따라서 비트코인 이제 알고 계신 것처럼 비트코인에서 이제 오늘 ETF 편입이라는 이제 이슈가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비트코인이 10%가 좀 급등을 해주는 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그동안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 자금이 왜 이렇게 빠지나 했더니 그 전에 비트코인을 매수하려고 했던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10%가 급등 나오고 오늘은 조금 이제 올라왔, 아침까지도 조정이 나왔다가 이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 두 가지 이슈가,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상 못했던 거고, 이제 금리 인상 두 번 하겠다까지는 예상할 수 있었다. 그래서 나스닥이 2%대를 하락하지는 않았어요. 한 1.5%대 하락을 했는데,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선 방향을 해줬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했던 거는 이제 그동안 강했던 테슬라가 급락을 했어요. 근데 테슬라 급락으로 해서 이제 좀 2차전지랑 이런 게 같이 동반 하락을 해주지 않을까 했었는데, 오늘 정부에서 2차전지 순환 사이클 산업 육성 이거랑 이제 어제 장 막판에 장 끝나고 나서 이제 시간외로 리튬 플러스 전고체 배터리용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 출시를 한다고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어제 장 막판에 이제 하이드로 리튬하고 하이드로리튬이, 여기죠. 하이드로리튬이 이제 시외 상을 가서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슈팅이 나온 상태고, 리튬 포어스라는 종목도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시외상을 갔었기 때문에 슈팅이 나왔었는데, 얘는 아실 거예요. 지금 사명을 변경했는데 기존의 어반리튬입니다. 어반리튬이 사명을 변경해서 리튬 포어스라는 이제 회사로 다시 이름이 바뀌었는데, 뭐 헷갈리신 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오늘 리튬이 올라갔다가 좀 순환 매물 매도가 좀 많이 나왔죠.
다른 건 아니고 어, 자,
슈팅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 좀 따라 사시면 안 됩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2차전지 뭐 리튬 강세였고, 종목은 뭐 하이드로 리튬, 리튬 포어스, 아까 이제 어반 리튬 사명 변경한 거고요.
지금 이제 관련돼서 지금 담당자분께서 혹시 뭐 경고가 왔다라고 제가 해거든요.
포스코엠텍, posco홀딩스, 포스코DX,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까지 뭐 2차전지가 오늘 에코프로도 보시면은 움직임이 왔다 갔다 많이 했어요.
거래 계속
올라왔다가 이제 하락을 했다가 이제 보합하다가 장 막판에 올려주는 모습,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것도 하락을 했었다가 장 막판에 좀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한 7월 초쯤 괜찮습니까? 이거 무슨 정도 이제 확정이 된다라고 이제 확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래서 코스닥이랑 코스피가 갈 때 어쨌든 이 종목이 반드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2차전지가 아직 뭐 끝난 것도 아니죠.
7월 1년이 되게 얼마나
이제 시작인 거기 때문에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좀 오랜만에 갔던 게 테슬라랑 벤츠에서 이제 흑연 확보 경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핀이라는 거 이제 관련주가 좀 강세를 갔었는데, 아마 생소하실 거니 상보라는 종목이 있었고 오늘 상한가를 보냈습니다. 상보라는 종목이 이제 그동안 이때 뉴스가 나오고 나서 좀 이렇게 끼만 보이다가 오늘 이제 시원하게 상한가를 보냈는데, 여기까지 또 매물대를 다 소화를 했습니다.
네. 아, 그 학원을
그만큼 좀 강하게 움직였었는데 얘가 대장으로 좀 가기도 했고, 그래서 뭐 내일까지 이어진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아마 내일은 여기서 갭이 뜬다나 여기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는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 혹시 그 100일인데 초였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 구간 전고주간 돌파를 한 거기 때문에 여기를 순환 돌파를 했죠.
이거 하는 거 제가 수업에서 5분 전 정도에 서로
여기서 내일 여기 빠지는지 아니면 더 가는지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엑사이언씨도 뭐 바닥에서 거의 뭐 갑자기 <laughs> 확 왔죠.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강했던 크리스탈 신소재까지 움직여졌고, 뭐 대창, 그리고 이제 오리엔트 정공도 옛날부터 좀 유명했었는데 최근에 끼를 보이다가 이제 반드시 이렇게 쏴주는 모습. 이 차트 보시면은 좀 패턴 같은 게 보이시죠? 이런 보통 인하하고 한번 내리고, 그다음에 올리고 이렇게 횡보를 2주든 2개월이든 뭐 합니다. 이렇게 길게 횡보를 한 다음에 올려주는 모습. 그래서 약간 U자 형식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있는데 아마 그것도 좀 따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핀도 아마 내일 이어지는지는 약간 뉴스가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좀 관심 종목이 두시고, 이제 특히 상보 같은 거는 이제 내일 지지를 어디서 해주는지를 보시고 관종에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전일 이제 강세 갔던 게 이제 교육주가 좀 강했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주호 어제 그 문제가 발생된 킬러 문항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는데, 오늘 이주호 교육부 장관님께서 이제 공교육 경쟁력 제고를 방안 발표를 했어요. 근데 뭐 크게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공교육교사 이제 평가를 통해 가지고 이제 평점을 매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뭐 월급 지급 같은 거를 해주는 걸로 나왔는데, 사실 이게 조금 양날의 검일 수가 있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 요새 교권이 많이 하락을 했었죠. 그리고 뭐 체벌 같은 게 없어지다 보니까 학생들이 뭐 수업 시간에 뭐 떠들더라도 벌점을 매긴 해도 교사들이 뭐 옛날 뭐 근데 솔직히 몇 년, 한 2, 3년 전만 해도 엄청 때리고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을 좀 무서워하는 게 있었는데, 요새 애들 학생들도 한 반에 20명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선생님들 무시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평점으로 체벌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 이제 평점까지 매긴다 그러면은 이제 교사들이 학생들 눈치를 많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어요. 그래서 이게 좋은 방법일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킬러 문항, 이거 저희는 주식을 하는 사람이니까 교육을 평가할 수는 없겠죠. 킬러 문항에 대해서 어쨌든 이거 허위 과장 광고라든가 학원 부조리 같은 거 2주 동안 이제 단속 기간을 한다고 하니까 이제 밝혀 다른데 메가 MD라든가 이런 게 걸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앞으로 이런 거 조사를 한다 그러니까 앞으로 뉴스 같은 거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또 이제 연일 상한가 갔던 게 이제 유비온입니다. 어제 상 보내고 오늘 이틀 연속 상한가를 보내줬었는데, 아마 내일 만약 이거 들고 계신 분들이 있다 하면은 내일 정도에는 좀 움직임 보고 정리해 보시면 좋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NE능률 같은 경우에도 갭 뜨고 위에 있는 상태고요. 다른 비상교육 이런 것도 어제 말씀드렸었는데 오늘은 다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유비온 NE능률 정도 보시고 내일 추가적인 뉴스 없으면은 좀 이제 관심 종목에 두시다가 또 뉴스가 나오면은 2주 정도 안에 이제 단속 기간도 있다 말씀드렸죠. 그 안에 뉴스 들 수 있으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수가 현재 이제 우상향할 확률이 높아지고 있죠. 이제 FOMC에서도 금리 동결하고 나서 이제 오후에 이제 움직임 봐야 되겠지만 앞으로 움직임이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코스피, 코스닥 대형주랑 이제 움직임을 어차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향 한다는 거는 대형주가 움직여줘야 이게 같이 올라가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스피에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LG와 현대차 이런 종목들이 반드시 올라줘야 코스피가 3000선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posco홀딩스 많죠. 대개 포스코 그룹주도 많고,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줘야 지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제 대형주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새 들으면 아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시가총액이 커서 그냥 사시는 게 아니고, 어쨌든 제가 보는 건 2차전지나 반도체 종목들, 그 대형주 알만한 이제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조금씩 추매를 하셔서 분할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그래도 연말에 그래도 20, 30% 이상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지수 자체가 3000, 1000 이상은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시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1000% 관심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애경케미칼 이제 안내 드렸었는데 오늘 아침에 좀 슈팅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어제 이후에 어제 장 막판에 좀 올려주는 모습이었었는데 오늘 아침에 눌리고 슈팅은 해줬습니다. 중간에. 그래서 움직임이 있어서 단타 치시 잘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한 4% 정도 드셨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끝난 게 아니고 오늘 이제 막판에 움직임 보시면은 25,200원까지 3시 이후에 한번 내려갔다 다시 올려줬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많이 그러는 게 이걸 한번 종목을 털고 나서 받아줬다는 게 이제 보이는 거죠. 이런 거 움직임 봤으면은. 그래서 애경케미칼도 지금 이제 일봉상으로는 조금 위에 있다, 좀 높으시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받아주는 이제 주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내일까지 이제 급등을 해주고 3일 버텼죠. 그럼 내일 뭐 금요일이라서 좀 그럴 수 있는데 아마 내일 한번 또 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내일 금요일이면 내일까지 하다가 다음 주 정도 쳐줄 수도 있고, 그래서 애경케미칼 잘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종공업도 이제 어제 좀 상승폭이 있다. 오늘 조금 조정 나왔습니다. 좀 이 횡보 이 박스권에서 아직 좀 많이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저점이 이제 이때 기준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이 기준 봤을 때 저점이 좀 좁혀지고 내일 아마 하락을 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좀 더 올려준다 그러면 또 상승을 하겠죠. 그래서 세종공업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도 얘는 이제 신규 상장을 해서 그런가 변동성이 되게 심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방 VI가 나왔습니다. 이때 아까 10시 한 40분 정도에서 급등이 나와서 아까 8%까지 상방 VI가 나왔다가 이제 하락을 했었는데 또 하락을 하면서 쉽게 깨지지 않고 다시 올라옵니다. 여기서 또 시초가의 지지를 강하게 받아주죠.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얘가 힘이 있고 이제 신규 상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좀 있을 뿐이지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뭐 양자컴에서 관련해서 뉴스 있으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프로 관리 종목은 이제 뭐 맥스트 그리고 이제 웰코로나텍 뭐 다 움직임이 오늘 크진 않았습니다. 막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에코프로비엠 자체는 뭐 올랐지만, 그리고 이제 현대무벡스가 오늘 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좀 이제 이평선에서 조금 이제 좀 눈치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또 슈팅 나오면은 내일 매도 하시거나 이러시 되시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기가비스도 이제 올라가고 조금 조정 나왔는데 그래도 여기 구간까지 좀 조정이 나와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또 지지받고 올라와주고 하는 게 주식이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싱텍도 조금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아진산업이 오늘 근데 생각한 것보다는 안 빠졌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테슬라가 5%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얘가 전기차 이런 걸로 관심 좀 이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좀 하락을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크게 하락 안 하고 오히려 이제 양봉에서 조금 올라가려는 또 움직임까지 보여줬어요. 그래도 이제 중간에 뭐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오늘 뭐 테슬라 대비해서 그래도 괜찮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내일이든 내일 금요일이지만 내일이든 뭐 다음 주 월요일이든 좀 움직임 가져가 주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좀 개인적으로 봤던 게 이제 에스트래픽이라는 종목인데, 이건 뭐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렸어요. 근데 얘가 어제 상한가를 보내고 나서 그래도 움직임이 좀 괜찮아서 개인적으로는 단타 좀 보실 수 있는 분들을 좀 보라고 몇 분한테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내일 여기서 지지를 좀 받아줬어요. 이제 오전에 움직이다가 좀 하락을 하고 여기서 깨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깨지는 않았거든요. 막판까지 계속 버텨주는 모습, 내일 또 움직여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목은 에스트래픽인데 이러고 뭐 3일 갔다가 갈 수도 있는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려운 거 뭐 지금 FOMC 회의, 연준 회의 뭐 다 끝났고 지금 이제 뭐 매파적 발언까지 다 했지만은 이제 반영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까지, 내일 금요일이지만 다음 주에 또 뉴스 보는지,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도 슬슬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도 뭐 내년 3월달에 ETF가 되면은 옛날에 전고점이 뭐 8천만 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좀 앞으로 움직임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힘든 장 다 끝나갔습니다. 다 끝나고 이제 연말 6월달 끝났죠. 7월달부터 이제 3분기입니다. 3분기는 좀 증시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좋은 움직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 고생 많으셨고, 유튜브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소통하실 수 있는 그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입장하셨을 때 당연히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꼭 입장하셔가지고 저랑 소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좀 고생하셨고 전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